한 팀 오네요. 하운드 라라 레이스인가? 애들 오니까 그냥 위에 내릴게요.
저도요.
아, 많이 알아. 어림도 없지.
거기 앞에.
가운데 아무데나 안 내렸다. 가운데.
피아나.
아, 미친 새끼. 아, 한 대도 못 맞췄어. 라라 앞에.
피아나. 라라 피아나.
불쌍해.
아, 총알 아껴.
앞에 있다.
50 깎고, 찐피야. 일 뻔했다.
나이스.
불쌍해. 가자, 간다. 이리 오세요. 제가 다 찍어드릴게요. 이 정도면 스캔해도 되겠지. 간다, 좀만 더 가.
에이, 내려갔어.
다 스캔되라. 아, 다 숨었네.
와.
어, 나 맞았어.
보이질 않아.
강말궁.
페파 노란갑바. 아, 뭐야, 왜 이래? 어? 핵이에요?
그 와중에 그 앞에 있는 애 페파 맞아요. 그 앞에 있는 페파가 때렸어.
페파 핵이에요?
모르겠어요.
아, 핵이다, 핵이다, 핵이다.
오, 쉣. 아, 젠장.
잡았다. 잡았다.
개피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총발 타이밍 나이스. 죽여버려, 죽여버려. 일단 죽여.
이 개새끼 일로와. 너는 개새끼야. 가스장이야.
개불쌍해. 어딜 도망가, 이런 새끼. 어, 한 대도 안 맞아. 쟤 소생, 쟤 소생.
오케이, 쟤네 둘 마지막.
저기가 라스트네. 오케이. 코왕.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배우리 찾아. 페파 100 박아놨어요. 오, 잘 쏴. 아프다.
아니, 왜 안 맞냐?
이 새끼 예고. 기절, 대기절이에요. 하나예요. 라치. 저기 있다. 노랑 아빠 깼어요. 저기 뒤에. 나이스.
핵 잡은 거 nice. 시스템상으로.
뭔 소리.
어? 뭐야, 요 앞에서 싸운다. 요
확인.
앞인가? 요 앞인가? 바로 앞이네? 어?
에이. 여기에 사운드. 안 돼.
어? 뭐야?
5kill 개꿀?
나오지 마세요. 이거 드론 좀 깨주실 수 있나? 안 되는데? 이거, 아깝다.
Thanks for that.
폴리스.
Patching myself up.
아, 나이스.
안 돼.
망할.
아이고. 아, 된장. 뒤에 있어요, 저. 안 돼요, 대백님, 튀어요. 근데 이거 자기장, 그냥 자기장 들어가세요. 제 쪽에 하나. 여기에 레이스. 조심하세요. 왼쪽에, 프리잔 옆쪽에 있어요, 저. 조심.
쟤는 죽었다.
죽겠다, 죽겠다. 원 안으로 들어가세요, 원 안으로.
죽었다, 쟤. 끝.
원 안으로, 원 안으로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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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혹시 모르니까 원 안으로.
아니야, 이건.
쟁박사 할 것 같은데, 얘네 다?
아직 안 죽었다는 거는 들어간 거 아닌가?
아니야, 소생. 한 명 소생이다. 한 명 소생. 사운드 났어. 와, 코스틱 그 자리에서 살아남았어.
어디야?
여기 있다.
어, 앞에, 앞에!
뭐야?
어,
Nice.
잡았다.
이걸 어떻게 챔피언한 거야. <laughs>
아유, 제가 생각보다 잘 버팀.
이런데.
<laughs>
얘네가 확킬 안 찍어서 다행이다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꼬혐. 아니, 대머리 용서할 수 없다며요. 대머리인 것도 서러운데.
안녕하세요. 여기 햄록 여기 여기 있다. 응?
어, 왜 이렇게 잘 써?
거기 있어요? 코앞에?
네,
Attention. First blood.
갑바가 없는데?
저도.
핑, 핑, 핑.
가보퍼? 피아나?
어,
Round 1.
갑오퍼?
Contact. Reloading.
하나 더 있어요, 그쪽에. 앞에.
흰갑이네요.
피아나. 페파 피아나. 진짜 피아나.
아, 아. 나이스.
다운.
페파 마지막.
아이고.
나이스. 됐다. 못됐는데? 어? 통 좀, 통 좀. 통.
뒤로 와봐요.
어, 네. 감사합니다. 힐템이 없어요.
저도 없어. 왼쪽?
제가 있는 건 가스밖에 없는데 가스 좀 드실?
오케이.
뭐 머리 위에 하나 같은데?
사운드. 위에 올라왔다.
그럼 우리 아이템 먹어. 빨리 아이템 먹어.
아, 그거 두 마리네?
그럼 우리 아이템 먹는 거야 빨리.
두 마리 먹었어, 위에. 1.5층. 수류탄 있으면 던지세요, 거기. 열라 먹는 중. 와, 이 통 뭐야, 이거. 유인해요, 일로. 온다, 온다.
페이지 빠지고.
했다. 나이스. 한 놈 더. 이거 밀어야 되겠다. 밀어봐. 오른쪽. 아, 다 없어, 다 없어요.
다 개피야. 다 개피야 진짜. 하나 라스트 하나.
싹 다 개피. 왼쪽. 오케이, 개피.
피아나.
오.
자.
또 훨씬.